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아비트럼 코인이 과거의 시세를 반납한 저점에서 밑꼬리를 달고 저점을 다지면서 상승 반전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아비트럼 코인의 반등 타이밍 목표가를 분석해보는 시간을 좀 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코인은 우리 기술적 분석도 중요하지만 우리 이슈와 그리고 호재와 일정에 대한 부분들도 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오늘 영상에서는 모든 부분들을 다 이야기를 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아비트럼 코인의 재단 차원에서 나오는 공시에 대한 내용들까지 같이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를 남기셔서 소통방 미리 입장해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기술적 관점에서 우리 분석 영상을 준비해 드리겠다라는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아비트럼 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상장 직후에 우리 바이낸스 차트를 분석해 드리면서 1.1달러 이탈하지 않고 반등하는 타점이 매수 타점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드려가지고 크게 한번 수익을 노려봤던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번에는 1360원 가격과 그리고 1460원 가격을 밑꼬리 달면서 이제 반등에 이제 성공을 했기 때문에 현재 가격 기준 1360원과 1460원 가격을 이탈하지 않을 경우에는 위로 추가 낙폭보다는 추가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예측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현재가 기준 밑으로 1360에서 1460원 지지 여부 점검하시기 바라겠고, 우리 아비트럼 코인의 밑으로 주요 지지선이 달러 기준 1에서 1.1달러이기 때문에 환율 계산하면은 대략 1300원에서 한 1450원 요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구간을 달러 기준 환율은 계속 바뀌니까 요 정도 가격을 깨지 않으면서 이제 여러분들이 반등하는 타점을 앞으로 계속해서 저점 매수 기회로 활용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은 제가 되돌림 구간으로 선을 조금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단기 시세가 나왔던 가격이 2300원 가격이고요. 그리고 이번에 1360원 부근에서 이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위로 단기 저항 1차 1600원 가격이 되겠고요. 그리고 2차 저항대는 대략 1750원, 그리고 추가 이제 변곡점은 대략 1850에서 2000원 가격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선을 그어놓고 앞으로 방향성에 대해서 점검을 해보면요. 자, 낙폭을 확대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점을 다지면서 1460원을 안 깨고 이제 이 과거의 저항대를 강한 거래량으로 돌파하니까 여기서 강한 시세가 이제 분출이 됐어요. 자, 이번에도 과거의 큰 시세의 시작점이었던 요 1600원 가격이, 자, 어떻게 보면은 돌파했으니까 이 자리가 지지를 받았어야 되는 자리지만은, 자, 주말 동안 비트코인 악재로 인해서 무너졌고, 그리고 이제는 1600원 가격이 저항대입니다. 근데 이 저항대를 자, 100% 돌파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기를 이제 조정받으면서 한 번 더 이중바닥, 한 번 더 삼중바닥을 다지고 돌파하는 그림도 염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 1600원 돌파를 못하면 아비트럼은 일단은 우리 단기 고가 매도 관점으로 접근해서 여러분들 단타 수익 챙기시고요. 또 이탈하지 않고 이중바닥에서 반등할 때 재공략 통해서 단타 수익 챙기고, 그리고 요 가격을 뭘 수반하면서 강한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돌파를 해야지, 그래야 위로 추가 상방이 1750 그리고 1850에서 2000원까지 추가 상방 열리니까, 자, 가격적인 구간만 체크하지 마시고요. 수급적인 부분들, 네, 1600원 그리고 1750원 그리고 1850에서 2000원 가격에, 네, 추가 시세를 만드는 과정에서의 어떤 부분, 매수세가 얼마나 강하게 들어오면서 주요 매물대를 돌파하는지, 그리고 가격대를 지켜주면서 추가 시세를 만들어냈는지, 이런 일련의 모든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숙지하시고 공부하셔서 매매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드리지만은, 자, 아비트럼 코인 오늘 기술적 관점에서의 가격 전략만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수급적인 부분들, 공시와 외인들의 기간 매집 시기는 언제가 될 건지에 대한 부분들 같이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를 한 통 남겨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단타 수익 만들어가고 있는 소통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통방에서는 여러분들이 어떤 부분들을 공부할 수 있는지, 최소한 우리 지지와 저항이 뭔지, 그리고 공시는 어디서 확인하는지, 네, 그리고 제가 이제 분석한 그런 암호화폐 시장들의 주요 일정들에 대한 부분들을 공지사항이 계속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소통방 입장하셔가지고, 네, 우리 자료들 같이 공부하면서 매매 전략 세워가시기 바라겠고, 우리 문자 남겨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는 자, 추천 코인도 같이 매매를 진행해 나가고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 뭐 아비트럼 코인이나, 네, 우리 하이파이 코인, 지금은 아비트럼 코인이 우리가 수익을 내고 다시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사기 좋은 구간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과거에 30% 이상 수익을 챙겼던 코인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오늘 이야기 드린 내용들 잘 활용하셔서 투자 수익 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하이파이 코인, 폴리곤 코인, 오브스 코인, 앱토스 코인, 그리고 앱토스 코인, 헤데라 코인, 카이버 네트워크 코인, 네, 솔라 코인, 리퍼리움, 비트코인 그리고 알트코인들 5에서 10% 정도씩 꾸준하게 이제 여러분들이 단타 수익을 챙겨 나가다가, 자, 운이 좋아서 직전 고가 뚫어내고 폭발하면은 여기서 수십 프로, 수백 프로 크게 또 수익 챙길 수 있는 기회들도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요. 이런 내용들, 어느 구간을 뚫어내면 어디까지 열려 있다라는 가격적인 구간들은 이야기를 드렸지만은, 자, 실전 매매에서 여러분들이 차익 실현 떨어질 때 매도하는 그 타이밍 잡는 방법에 대한 부분들도 같이 공유를 해 드릴 거니까요. 혼자서 모든 부분들을 체크해서 정확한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잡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에서 우리 아비트럼 문자 남겨주시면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도움 받으시고 그리고 진짜 크게 수익 내실 수 있도록 소통방에서 가이드라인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오늘 우리 아비트럼 코인의 자, 반등 타이밍 목표가와 주요 지지선에 대한 부분들 얼마로 잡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가이드라인을 정해 드렸는데요. 자, 지금은 가격 조정이 마무리 단계고 그리고 기간 조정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정도 요 박스권이 지속이 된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단타로 접근해서 투자 수익 챙겨 나가시고, 그리고 주요한 매수세가 수반되면서 주요 박스권 상단을 뚫어낼 때는 여기서부터는 본격적인 뭐가 폭발적인 시세가 나올 수 있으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그런 전략들을 세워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우리 아비트럼 코인의 우리 급등 차익 떨어질 경우에 제가 후속 영상 채널 통해서 업로드 해드릴 예정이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앞으로 매매 전략도 유튜브 영상 통해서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